명절을 앞두고 시어머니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. 이번엔 신혼여행 가, 명절은 신경 쓰지 말고. 그 말이 얼마나 큰 헌악이었는지 알기에 저는 그 약속을 그대로 믿었습니다. 출발 사흘 전 밤 전화가 울렸습니다. 얘야, 다시 생각해보니 명절에 며느리가 집 비우는 건 아닌 것 같구나. 우리가 내려갈게. 순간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허락은 있었고 취소는 없을 거라 생각했던 제 판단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. 남편은 전화를 끊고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. 엄마가 오신대? 그 짧은 말에 이미 모든 결정은 끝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항공권도 숙소도 이미 다 결제된 뒤였습니다. 어머님이 허락하셨잖아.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지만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그날 밤 가족 단톡방이 시끄러워졌습니다. 명절은 가족이 모이는 날이지. 요즘 애들은 책임감이 없어. 제 이름은 나오지 않았지만 모두 저를 향한 말이었습니다. 저는 한 글자도 치지 못한 채 화면만 바라보다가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. 명절 아침 시어머니는 아무 일 없다는 얼굴로 집에 들어오셨습니다. 서운해할 줄은 몰랐다 는 말 한마디로 모든 상황이 정리되는 듯 했습니다. 식탁에는 음식이 가득했지만 대화는 끊어졌고 웃음은 없었습니다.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. 이건 명절의 문제가 아니라 약속의 문제라는 걸. 지켜지지 않은 말 한마디가 사람 마음에 얼마나 깊은 선을 긋는지 그날 저는 조용히 알게 되었습니다.